잘했어.
자, 이렇게 하고.
잘했어.
잠깐만, 윤호가 할 수 있는 게
잠깐만.
세종아, 뭐, 뭐, 뭐 뭔지 좀 알려줘.
어, 형 잠깐만. 저한테 무슨 색깔 종이 다 주실 거예요?
잘 보이는 거 드릴게요. 이거 이거 주세요.
잘 보이는 거 노란 색깔.
네.
자, 삼 번, 이 번.
네. 거기 있나 봐요. 여기다 있나 봐요. 네.
하나, 둘, 셋.
당황하지 말고.
오케이. 자, 이제 정리. 정리. 오케이. 자, 갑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베이컨 일,
이,
삼, 세 개. 베이컨 세, 프렌치 둘.
프렌치 둘.
끝!
아메리카노 내가 뺄게.
네.
아, 이거 쉽게 접는 방법 없나? 지금 사람들 많아서 이거.
어, 내가 접을게요.
오케이.
네.
제가 컵을 호준이 형 빨리 할 수 있게. 여기에 컵, 그 투명 컵. 저쪽 바쁘니까 여기서 컵을 씻는다. Ready, go. 천천히 조심히 빠르게. 오케이. 형 여기 컵 여기 있어.
네.
잠시만요. 부르, 부르십니다.
나 감귤 주스 지금 하나 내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귤 많이 까야 될 것 같은데? 귤이 까야 돼.
내가 까고 있어, 까고 있어.
확실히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라고 점점 적응이 되네요.
응. 진짜? 이렇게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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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어떻게든 말주변으로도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어, 끝났네. 생각보다 빨리 설거지 끝냈네. 말 끝나자마자 들어왔어요. 어?
윤호야, 귤 일곱 개에 주스 한 잔이라고 생각하면 돼.
예. 예.
지금 오렌지 주스 나와야 돼요?
네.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귤. 지금 귤이 완판됐는데.
여기, 여기 밑에, 밑, 아니 밑에 떠, 딴 거 있어.
따서 예. 예, 그걸로 만들어서 예.
그냥 서른 개에서 넘치면 주머니 넣어드리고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예.
오, 형님.
야외부장이잖아요.
오.
귤을 빨리 해야 되는 게 지금 우선이야.
아, 이렇게 귤 알아서 따시기로 했는데 판이 없습니다.
응. 아, 판.
잠깐만.
응. 눈치가 봐봐, 벌써 갖고 가잖아.
예. 예. 어, 일단 큰 거를 주머니에 넣으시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드십시오. 예.
왜 또 말이 없어졌어?